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문화위원회 정연숙 의원입니다. 최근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과 산불 피해 주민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일 4월 22일은 지구의 날이자 자전거의 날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극단적인 기상현상은 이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기고 지속가능한 삶의 방식을 함께 고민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출퇴근을 하거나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 여행을 떠날 때 우리는 늘 이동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가 이동하는 방식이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승용차를 비롯한 교통수단들은 매일 엄청난 양의 탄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승용차 한 대가 1년 동안 배출하는 탄소는 약 2.4톤으로 이를 흡수하려면 나무 240그루를 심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이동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탄소 배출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승용차가 가장 많은 탄소를 배출하고 그 다음이 버스, 전철, 자전거, 도보 순이었습니다. 즉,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걸어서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탄소 배출을 현저히 줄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전거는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이동 수단입니다. 이미 여러 지자체에서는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자전거 도시 선언 이후 도로와 공공자전거를 대폭 확충하며 도심교통 혼잡을 완화하고 자전거 도시 이미지를 확립했습니다. 대전은 도심과 외곽을 연결하는 자전거 간선도로와 안전시설을 보강하여 도심 이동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세종시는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 분리형 구조를 확대하고 공유 자전거 사업을 시범 운영하며 녹색 교통도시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렸습니다. 반면 청주시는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 5년 단위 법정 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나 실제 이행은 매우 부진한 상황입니다. 2023년에 수립된 청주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에 따르면 2019년부터 23년까지 계획된 자전거 도로 17개 노선 총 32.39km 가운데 실제로 정비된 구간은 5개 노선 8.56km에 불과해 달성률은 26.4%에 그쳤습니다. 특히 보행자 겸용 도로를 분리형으로 전환하겠다는 12개 노선은 단 한 곳도 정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계획과 실행 간의 괴리는 단순한 행정적인 문제를 넘어 예산 부족, 행정 우선순위 미반영, 부서 간 협력 부족 등의 한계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로 인해 시민 참여를 이끌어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정책의 지속성과 실행력 또한 크게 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청주시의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세 가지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청주시 어디서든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도록 자전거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주요 간선 도로와 주거지, 관광지 주변에 자전거 전용 도로망을 확충, 정비하고 자전거 휴게소 및 서비스 센터를 설치하여 공기주입, 간단한 수리, 편의시설 등을 제공한다면 이용자의 안전과 편의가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둘째, 자전거길, 교통안전, 편의시설 정보를 한데 모아 제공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해야 합니다. 모바일 앱이나 웹사이트를 활용해 경로 안내, 안전수칙, 행사, 이벤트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한다면 시민들이 자전거를 더욱 친숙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시청 내 별도의 전담 조직을 구성해 자전거 정책 전반을 기획부터 예산, 홍보, 모니터링까지 일원화해야 합니다. 추진 체계가 명확해지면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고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정책을 꾸준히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3년간의 해외 공무 연수에서 느꼈던 각 나라별 공통점은 사용자를 중심으로 한 세심한 배려와 체계적인 관리 운영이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첫 걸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청주시도 적극적으로 검토, 추진한다면 건강과 환경 그리고 경제적 활력을 동시에 아우르는 미래지향적 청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